어, 안녕, 안녕.
들어와, 들어와.
어, 예, 예. 들어가, 얘들아.
들어와, 들어와. 누구 왔어?
야,
누구 왔어?
들어가.
오, 롤리, 롤리.
오, 오, 오.
오, 오, 롤리 집 지켜. 아, 롤리. 누구야?
야, 롤리 봤잖아.
누구야? 롤리?
해.
줌보, 줌보.
봤잖아.
응.
어.
아이. 됐어, 됐어, 이제. 들어. 줌보, 이러 들어와. 아이, 롤리. 엄마 친구 지난번에 봤잖아, 바보야. 터보는 관심 끝났니? <laughs> 쟤는 끝. 롤리 엄마 친구. 안녕, 그래.
어? 아, 이거, 이거 이렇게 핥아 먹어. 맛있나? 야, 한 번만 안아보자.
안 돼, 앉는 건 알밤이밖에 못해.
그래? 그럼 알바가 네가 올래?
앞다리 하면 안 돼, 얘네 무거워서. 몸통에서 들어. 몸통에서. <laughs> 어, 그렇지.
아니.
알밤이 눈곱 핥아줘. 어, 싫대. 너 유튜브 출연이야.
어, 쉬기가 그렇게 용이하진 않네.
<laughs> 못 쉬어, 못 쉬어. <laughs> 개판, 개판.
어, 나 살짝 피곤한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얘
맞아 이게?
서로 개랑, 개랑 사람이랑 지금 서로 신기하대.
아니 여기 아니 아, 여기가 이게 너무 많잖아.
롤리야, 그 발냄새 맡지 마. 롤리야, 들어와. 무좀 걸려. 어우, 큰일 나, 큰일 나. 롤리 들어와.
아, 롤리가 저런 거 좋아하네. 얘 냄새 맡고 손가락 빨고 이런 거 좋아해.
응.
그래, 저게 이거야.
<laughs> 어, 그게 그거야.
개 맞.
어, 그러더니 싫어하네. 그거 담배 냄새야, 롤리. 담배 냄새. 아이, 담배 냄새 그래.
나도 가서.
어, 어.
아니, 나도 가서 잘래. 누워버리네.
롤리야, 무슨 일이야? 롤리, 낯선 사람 싫어하잖아.
그래, 그렇게 짖더니만.
응. 어떻게 넘겨?
이 튕기는 건 개나 사람이나 매한가지네.
여자애.
진작에 주지.
롤리 여자애.
응?
롤리 여자애잖아.
그 마음을 진작에 줬어야지. 그 내가 이제 와서 하려니까 잘 안 되잖아. 상처가 있어서. 갈게, 롤리야.